네, 여러분 이제 문제 2번입니다. 법인세 신고에 관한 거고요. 자, 문제 1번과 동일하게 이제 뭐 답안 서식에 대한 설명 이런 거는 이제 안 할 겁니다. 압축특강에서는 각 세무조정 각 문항에 대해서 세무조정을 뽑아내는 이것만 중점적으로 압축특강에서는 할 거예요. 혹시 서식에 대한 작성 연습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의 클립이 돼 있으니까 그걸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199페이지입니다. 자, 바로 항목들을 세무조정 관련 자료들을 보시죠. 1번 회사의 손익계산서에 이런 내역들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마지막에 당기순이익 5억 5천만 원 나오죠? 이거는 여러분 서식상 첫 번째 서식, 과세표준 계산하는 있잖아요. 거기 제일 위에 적어야겠죠? 그리고 우리 법인세 비용 보자마자 뭐 하라고? 제가 아까 소득세도 똑같아요. 소득세 문제에서 소득세 비용이 나와 있으면 보자마자 뭘 떠올리라? 뭐 그 후에 추가적인 멘트가 있든 없든 머릿속에 무조건 손금불산입 법인세 비용 1억 5천만 원, 기타 사외 유출, 소득 처분은 법인세 같은 경우는 소득 처분까지 떠올려야 돼요. 기타 사외 유출. 소득세 같은 경우는 소득 처분은 하지 않아도 되니까 필요경비 불산입 법인세 비용 이걸 떠올리라고 했죠. 법인세 비용은 바로 손금 불산입 법인세 비용 1억 5천만 원 기타 사외 유출 넘어갑니다. 자, 2번 자료는 뭐예요, 여러분? 자적 각표상의 자본 전체 중에서 이월 결손금 부분이에요. 그리고 자적을표는 뭐예요? 유보죠, 유보. 유보 내역들을 분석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만으로 뭐 세무조정이 나오고 이러진 않지만 여기가 되게 중요한 기초자료들이니까 확인하시죠. 자, 2012년도에 발생한 결손금은 향후 10년만 이월 공제가 가능했어요. 즉 22년 말까지만 공제가 가능했었다고요. 그래서 이 잔액 2천만 원은 이제 더 이상 뭘로는 못 빼요? 24년 현재가 되어서는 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공제하는 이월 결손금 이걸로는 뺄 수가 없어요. 뭘로만 뺄 수 있다? 회사가 자산 수증 이익, 채무 면제 이익 등이 생겼을 때 그 이익으로만 이 2천만 원을 이렇게 입금불산입 2천만 원 기타라는 세무조정을 통해서만 이 2천만 원을 없앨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아래에 있는 이건 어때요? 21년도 발생 1천만 원은 20년 이후부터는 15년간 공제가 가능하니까 24년 현재 한참 남았죠. 그래서 24년 현재 이거는 뭐다? 각사소에서 공제가 가능하고 이 공제는 선택이 아니라 강제사항이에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 여유가 있다면은 해당하는 이월 결손금 1천만 원은 강제로 이때 빼야 되는 거예요. 강제사항이다. 21년도분 1천만 원은 이따가 우리 세액조정 계산서에서 잊지 말고 여기서 빼줘야 되는 거예요. 이 1천만 원은. 맞죠? 넘어갑니다.
이월결손금과 자적의표에 대한 정리한 거고. 자, 재고자산 평가 증으로 작년도에 송금 산입 마이너스 유보 500만 원 된 게 있어요. 그래서 24년도 초 잔액은 뭐예요? 마이너스 500만 원 있는 거죠. 마이너스 유보가 500만 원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문항 3번 이 재고자산이 전부 다 단기에 판매되었대요. 물론 선례를 봤을 때 이런 멘트가 꼭 있어요. 우리는 항목이 문항이 나온다고. 근데 이 문항이 안 나오더라도 재고자산은 대전제가 단기에 기초재고자산은 단기에 다 팔린 걸로 보기 때문에 물론 우리 다음 시험에도 나오겠지만 이 멘트가 확인하고 나서 안 나오더라도 기초유보 전액 추인, 재고자산 기초유보는 자동 추인 사항입니다. 그래서 기초에 마이너스 유보가 500만 원 있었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추인합니까? 입금 산입 500만 원 플러스 유보로서 추인합니다. 오케이, 넘어갑니다. 입금 산입 500만 원 플러스 유보 추인. 4번 문항 4번 특수관계자로부터 주식을 7만 원에 사왔어요. 천주를. 이게 고가 매입인지 저가 매입인지 판단하려면 시가를 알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제3자끼리 주식시장에서 이루어지는 시가를 모른다고 지금 가정하고 있어요. 그죠? 보통 주식이 아니라면 2순위가 뭐예요? 감정가액이에요. 주식이 아니라면 3순위가 뭐예요? 상속증여세법상 보충적 평가 방법이에요. 근데 주식은 뭘 적용하지 않아요? 감정가액을 적용하지 않죠. 이 5만 원은 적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3순위인 상속증여세법상 보충적 평가액인 4만 원을 적용해야 돼요. 4만 원이 시가라는 거죠. 근데 7만 원에 샀죠. 고가 매입이죠. 이게 만주니까 원래 시가대로 샀으면 4천만 원에 샀어야 되는데 7천만 원에 사왔죠. 특수관계자로부터 자산을 고가 매입했죠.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의 적용을 해야겠죠. 그리고 3천만 원만큼 비싸게 샀는데 이게 과할 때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을 적용할 거예요. 과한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해요? 이 차이가 시가의 5% 이상이거나 혹은 만약에 5%가 안 되더라도 절대적인 금액이 차이가 3억이 이상 난다면, 비싸게 주고 산 금액이 3억 이상이라면 그 시가와의 차이가 5%가 안 되더라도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을 적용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을 적용하는 거예요. 어떻게 처리합니까? 자산의 고가 매입이니까 자산을 시가에 맞춰서 깎아냅니다. 회사는 7천만 원을 자산으로 주식의 취득원가를 계상했는데 회사는 세법은 얼마로 인정해요? 얼마만 인정해요? 4천만 원, 시가까지만 인정해요. 자산 과대되어 있는 걸 깎아내죠. 송금산입 주식 A 3천만 원 마이너스 유보. 그리고 어떻게? 이 3천만 원만큼을 상대방한테 이득을 분유한 거고 상대방이 지금 대표이사죠. 입금산입 부당의 계산에 부인 3천만 원 상여.
오케이, 넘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입금 산입 하나, 송금 산입 하나 나왔습니다. 5번 대표이사로부터 결손 보정 목적으로 8천만 원 토지를 공짜로 받았대요. 자산 수증이익 8천만 원이 있네요. 자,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 지금 세부담 최소화 과정이 있습니다. 문제 2번에서 신고할 때 세부담이 최소화되는 걸로 신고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가령 이 2천만 원, 지금 여러분 2012년도에 공제기간이 지난 2월 2012년도에 발생한 결손금 잔액이 2천만 원 있죠. 이거를 문제에서 충당하기로 했다라는 문구가 만약에 없더라도 입금불산입 해야 돼요. 자산 수증이익 8천만 원 중에서 이 2월 결손금이 남아있는 2천만 원, 이거를 어떻게 입금불산입 2천만 원 기타로 처리합니다. 입금불산입 자산수증이익 2천만 원 기타, 세무조정은 기타입니다. 자, 넘어가서 자적을표상 우리 매도가능증권의 유보가 기초에 200만 원이 플러스 유보가 있었어요. 근데 이 유보가 달려있는 자산이 올해 팔렸죠. 당기에 전액 처분됐어요. 그러면 이 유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전액 추인. 플러스 유보를 추인하니까 손금산입 200만원 마이너스 유보로 추인합니다. 손금산입 200만원 마이너스 유보로 추인합니다. 됐죠? 자, 7번. 업무용 소형 승용차 8천만 원 주고 샀대요. 회사는 손익계산서에 관련 비용을 감가상각비 1,400만 원, 유지비용 400만 원 이렇게 나누어서 1,800만 원을 계상했대요. 어떻다? 회사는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은 했고 법인용 번호판도 형광색으로 부착했고 운행기록부는 작성 잘했고 거기에 따른다면 업무에 쓴 비율은 60%, 업무 외에 대표자가 타고 개인적으로 놓은 거는 40%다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자, 일단 여러분 회사가 의무가 3개가 있어요. 첫 번째 의무 뭐예요? 보험에 가입해야 돼요. 만약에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다면 이 관련 비용 1,800만 원 전액 손금불산입. 두 번째, 운행기록부를 작성해야 돼요. 운행기록부를 작성하면 운행기록부에 작성된 업무용 비율만큼을 비용으로 인정해요. 맞죠? 만약에 운행기록부 작성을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1,500만 원까지는 업무용으로 쓴 걸로 봐주고 1,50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업무에 쓴 걸로 안 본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2024년 개정세법 뭡니까? 3번 법인용 번호판을 달아야 된다. 만약에 법인용 형광색 번호판을 안 달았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전액 1,800만 원 손금불산입. 우리는 이번 같은 경우는 1번, 3번은 다 했어요. 그러니까 운행기록부도 작성 잘 했죠. 의문을 할 거는 다 했어요. 이렇다면 어떻게? 바로 우리는 세무조정 들어갑니다. 3단계법. 1단계 뭐예요? 감가상각 의제. 5년 정액법 강제상각. 중요하다고 했죠? 회사는 1,400만 원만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처리했어요. 감가상각비로서. 하지만 세법은 어떻게 한다고?
5년 동안 정액법으로 강제로 상각한 걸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8천만 원 주고 샀죠? 8천만 원 곱하기 5분의 1 얼마예요? 1,600만 원. 회사는 1,600만 원만큼 상각한 걸로 볼 거야. 어떻게 해야 돼요? 회사 기존에 1,400만 원밖에 안 했죠. 세법은 1,600만 원을 상각한 걸로 볼 거예요. 이 모자라는 만큼을 손금 산입합니다. 손금 산입 200만 원 마이너스 유보. 세무조정 하나 나왔어요. 두 번째. 자, 스텝 2. 사적 사용, 즉 업무 외에 40% 썼잖아요. 업무 외에 사용한 금액에 대한 손금 불산입. 회사는 손익계산서에 1,400만 원과 400만 원만 전체 비용으로 올려놨는데 세법은 지금 스텝 1에서 강제로 200만 원만큼을 감가상각 더한 걸로 의제했죠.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총 비용이 얼마가 돼버린 거예요? 2천만 원이 돼버린 거죠. 이 2천만 원 중에서 업무 외에 사용한 40%, 800만 원은 손금 불산입할 거예요. 이거 누가 타고 놓은 걸로 본다? 대표이사가 주말에 타고 놓은 걸로 보는 거예요. 손금 불산입 800만 원 상여. 두 번째 세무조정 나왔습니다. 세 번째 세무조정은 뭐예요? 우리가 감가상각비가 회사가 1,400만 원만큼 감가상각했고 스텝 1에서 추가로 200만 원만큼 감가상각한 걸로 봐서 결과적으로 1,600만 원이 세법이 보고 있는 전체 감가상각비죠. 이 중에서 스텝 2에서 1,600만 원 중에서 40%, 즉 560만 원에 해당하는 만큼은 스텝 2에서 이미 부인됐죠. 1,600 중에서 560만큼은 이미 부인됐어요. 스텝 2에서 부인한 800만 원 중에서 560만 원은 감가상각비였던 거죠. 나머지 240만 원은 기타 비용 중 40%였던 거잖아, 결과적으로. 그래서 살아남은 스텝 2에서 살아남은, 즉 업무에 사용한 걸로 인정된 감가상각비는 추가적으로 뭘 해줘야 돼요? 한도 시부인을 해줘야 되죠. 맞죠? 업무에 사용한 걸로 살아남은 감가상각비가 얼마예요? 전체 감가상각비에서 스텝 2에서 부인된 560만 원을 빼면 얼마가 남아요? 940만 원. 이거는 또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전체 1,600만 원 중에서 업무에 사용한 비율 60%를 곱하면 960만 원이 나오죠. 똑같은 거예요. 그죠? 아, 이거 숫자가 틀렸네. 이게 540만 원이니까 빼면 960만 원이 나오겠죠? 960만 원. 오케이. 그리고 이거 암기해야 되죠. 세법상 스텝 3에서 적용할 한도 금액은 800만 원으로 정해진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160만 원이 초과죠. 손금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160만 원 플러스 유보. 이렇게 해서 세무조정이 3개가 나왔어요. 세무조정 3개 적습니다. 뒤쪽에서.
스텝 1. 손금 산입, 업무용 승용차 감가상각비 200만원 더 마이너스 유보. 스텝 2. 업무 외 사용한 비용 800만원은 대표이사가 탄 거 놓은 걸로 봐서 네가 보너스 더 내. 근로소득세 더 내. 손금 불산입 요거. 마지막으로 스텝 3. 살아남은 감가상각비 중에서 한도 초과되는 160만원만큼은 손금 불산입 160만원 플러스 유보. 됐죠? 넘어갑니다. 자, 8번 기업 업무 추진비 관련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적격 증빙은 3만원 이하든 3만원 초과든 괜찮아요. 6,600만원 다 돼요. 시부인 받을 수 있어. 비적격 증빙, 간이 영수증, 문구점에서 파는 종이 그냥 쪼가리에 적은 거, 그거는 3만원 이하분은 괜찮아요. 얼마 안 되니까. 근데 3만원 초과분인데 간이 영수증을 받았다면은 어때요? 230만원 전액 손금 불산입 기타 사외 유출. 첫 번째 세무조정 나왔습니다. 세 번째, 현물 기업 업무 추진비. 현물 접대비는 기본적으로 증빙이 없어도 되는 친구예요. 회사는 570만 원을 손익계산서에 접대비라고 기업 업무 추진비라고 계상했는데 맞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어떻게 처리했나요? 제조원가 500만 원, 시가 700만 원짜리를 거래처에 주고 나서 이렇게 처리했대요. 기업 업무 추진비 570만 원, 70만 원은 뭐예요? 부가가치세 예수금. 상대방으로부터 물건을 주면서 야, 공짜로 주는데 부가가치세는 네가 내라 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이것도 내가 부담했대요. 기업 업무 추진비로 보는 거 맞아요. 70만 원은 잘 포함해 둔 거죠. 이거는 추가로 뭐 건드릴 게 없어요. 세무조정할 게 없어. 근데 지금 문제는 뭐예요? 기업 업무 추진비는 현물 접대비는 어떻게 평가해요? Max, 시가, 장부가액. 시가와 장부가액 중 큰 걸로 판단해야 돼요. 원가 500만 원. 지금 회사는 원가, 장부가액으로 판단했다는 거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시가 700만 원으로 증가시켜줘야 돼요. 기업 업무 추진비는 570만 원이 아니라 세법은 700만 원 곱하기 부가가치세 예수금 70만 원 해서 770만 원인 거예요. 세법이 바라보는 기업 업무 추진비는. 손익계산서에서 금액에다가 200만 원을 더해줘야겠죠. 됐죠? 그래서 방금 했던 거 정리하면 회사가 계상한 손익계산서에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 7,500만 원에서 방금 전에 3만 원 초과분인데도 불구하고 간이영수증 받은 직접 부인된 230만 원 손금불산, 요거는 시부인 받을 자격도 없다. 너 나와. 그리고 방금 현물 접대비 200만 원 더 해야 되네. 플러스 200만 원. 별도 세무조정은 생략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왜? 처분이익 200만 원과 기업 업무 추진비 비용 200만 원이 동시에 생략된 거기 때문에, 동시에 누락된 거기 때문에 두 개 다 세무조정 해줘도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세무조정 없이 그냥 금액만 200만 원 더 해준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오렌지색 임원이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친구하고 먹고 놀아놓고 법인카드 접대비 한 것처럼 500만 원 슬쩍 계상해 놓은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지. 손금 불산입 임원이 사적으로 쓴 기업 업무 추진비 500만 원. 그리고 이거는 임원한테 책임을 물려야죠. 너 이거 근로소득세 더 내. 걸렸다 이놈. 맞죠? 그리고 이 500만 원은 어때요? 직부인 됐으니까 시부인 대상에서는 빼줘야죠. 오케이. 그리고 뭐다? 거래처하고 약정에 의해서 내가 거래처한테 받을 돈을 포기했다. 이거를 대손상각비로 계상해놨다. 여러분 어떻게 처리한다고요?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받을 돈이 있는데 예를 들어 3천만 원 받을 게 있어요. 근데 상대방이 지금 망할 것 같대요. 그래서 찾아갔어. 야, 3천만 원 나 받은데 어떡하냐? 돈이 없대요. 그래서 이대로 뒀다가는 3천만 원을 한 푼도 못 건질 상황이래요. 그래서 야, 지금 혹시 그러면 1천만 원이라도 지금 줄 수 있어? 그러면 내가 3천만 원 그거 내가 다 채권 다 받은 걸로 해줄게. 이게 뭐예요? 내가 채권을 포기한 거에 대한 정당한 사유가 있는 거예요. 채권 포기에 대해서 내가 일부라도 미리 받아야겠다. 왜? 자칫 잘못하다가는 전부 다 못 받겠거든. 그럴 때를 정당한 사유가 있는 상황에서 포기한 걸로 봐서 대손상각비로 봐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그런 정당한 사유가 없어요. 근데 나랑 평소에 거래하던 친한 애래. 그래서 야, 내가 이번에 1,000만 원 받을 거 있는데 안 받을게. 그 대신 앞으로 계속 내 물건 잘 사줘. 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뭐예요? 대손상각비가 아니라 기업 업무 추진비로 봅니다. 접대한 걸로 봐요, 이거. 그래서 접대비 해당액에 1,000만 원을 더하는데 여러분 혹시 이거 손금 산입 세무조정을 추가로 해줘야 되나요? 아닙니다. 왜? 기존에도 이미 대손상각비라는 손익계산서상 비용 계정이 들어가 있어요. 그냥 다른 계정이 있을 뿐이지 비용인 거는 맞잖아요. 맞는 상황이잖아요. 그냥 그 분류만 너는 대손상각비 아니야. 기업 업무 추진비로 볼 거니까 한도 시부인 적용받으러 가자. 따라와 라고 해서 여기에 더해만 주면 돼요. 됐죠? 됐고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한도가 직접 주어져 있습니다. 7천만 원. 회사가 시부인 받을 자격이 있는 기업 업무 추진비는 7,970만 원인데 한도가 7천만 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손금 불산입 한도 초과 970만 원, 소득 처분 잊지 말자. 기타 사유출. 넘어갑니다. 세무조정이 지금 3개 나왔죠? 적격증빙 미수취한 뭐다? 간이영수증이죠. 비적격증빙을 수취했는데 3만 원 초과한 분이야. 그거는 230만 원 손금 불산입하고 기타 사유출. 오케이. 임원이 개인적으로 친구하고 놀아놓고 그거를 법인 카드로, 법인 접대 카드로 계산했다. 나중에 기업 업무 추진비에 있는 걸 찾아냈다는 거예요. 조사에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500만 원 하고 이때는 손금 불산입하는 건 당연하고 상여 임원 너 개인소득세 더 내, 근로소득세 더 내. 마지막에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 초과 970만 원은 뭐다? 소득처분 기타사 유출이다. 세 개입니다. 잊지 마시고. 마지막 손금불산입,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내역이에요. 첫 번째 1200만 원 채권자 불분명이래요. 요게 1순위죠. 손금불산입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1200만 원 상여. 원천징수액이 만약에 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타사 유출이겠지만 별도의 언급이 없죠. 원천징수 안 한 걸로 보면 되겠죠. 전체가 상여입니다. 이때는. 그리고 2순위 지급받는 자가 불분 비실명인 경우 없죠. 여기 뭐 있어요? 이 500만 원은 본사 건물 신축 차입금이자 특정 차입금에 대한 이자죠. 건설자금 이자. 3순위 손금불산입 건설자금 이자 500만 원 하고 뭐 소득처분은 뭐예요? 유보. 건설 중인 자산으로 보는 거잖아요. 유보. 자산으로 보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4순위 봅니다. 업무 무관 자산. 대표이사한테 업무하고 무관하게 빌려준 돈이 있대요. 야, 빚이 있는데 부채가 있는데 그거나 갚지. 돈이 여유가 있으면 그거나 갚지. 왜 대표이사한테 그거 빌려주고 있냐? 제재할 거야. 남아있는 200만 원에 대해서 지급이자 200만 원 남아있죠 지금. 이 중에서 일정 부분 전체 차입금 중에서 업무 무관 자산에 해당하는 만큼은 제재할 거야. 80만 원만큼은 업무 무관 자산으로 봐서 손금 불산입 업무 무관 자산의 지급이자 80만 원. 중요하다 뭐다? 기타사 유출입니다. 소득처분. 업무 무관 자산에 대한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은 기타사 유출로 소득처분 합니다. 그리고 문제 언급에서 업무 무관 자산, 지금 업무 무관 대여금이 있다면은 이자는 적당하게 받는지 확인해보고 적정한 인정이자를 받고 있지 않다면 인정이자 입금 산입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생략한다라고 주어져 있는 거예요. 밑에 직원에 대한 월급 가불금은 뭡니까? 업무 무관한 가지급금으로 보지 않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다 풀었고 마지막으로 소득처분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왔죠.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에 대해서 채권자 불명 사채이자 상여, 건설자금 이자는 유보, 업무 무관 지급이자는 기타사 유출, 손금 불산입 중요하지만 소득처분도까지 놓치지 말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더 남았네요. 놓칠 뻔했다. 판매관리비. 여러분 폐수 배출 부담금은 몰래 물을 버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물을 우리가 강물 이런 걸 오염한 대가니까 손금 불산입, 기타사 유출로서 손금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기타사 유출. 500만 원은 전기요금 납부 지연으로 인한 연체가산금. 이거 어떻게 본다고? 우리가 전기요금 돈이 없어서 늦게 낸 거예요. 뭔가 법을 위반하거나 나쁜 짓을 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세법이 손금으로는 인정해 줍니다. 마지막 업무 관련해서 생긴 교통사고 벌과금. 교통법규를 위반한 거예요. 어떻게 처리하겠습니까? 손금 불산입 400만 원 기타사 유출.
됐죠? 이거를 마지막으로 세무조정 넣습니다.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마지막으로 손금불산입 2개 넣었죠? 그럼 마무리. 이렇게 합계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합계 잊지 마시고요. 이 합계들이 소득세와 마찬가지로 세액조정 계산서의 가산조정 칸과 차감조정 칸에 갖다 적는 거예요. 시작은 당연히 당기순이익이고 잊지 말자. 사업연도, 법인명. 소득세는 이게 보통 채워져 있지만 법인세는 이것까지 다 적으셔야 돼요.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 놓치기 쉽다고 했어요. 각사소 도출해냈죠. 여기서 이비소를 빼는데 아까 2월 결손금 중에서 2021년에 발생한 1,000만 원은 어떻게 2월 결손금 선택하는 게 아니라 각사소가 있다면 여기서 여유가 있는 한도 내에서 무조건 다 빼야 된다고 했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풀고 2억까지는 9%, 2억 초과분은 19%. 이거 최근 시험에는 마지막 문항에 이렇게 세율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거를 잘 이용해서 2억까지는 9%, 2억 초과분은 19%. 계산 잘해서 115번까지 적자. 115번까지 적으면 문제 2번은 끝난 거예요. 됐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문제 2번 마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간략하게 세무조정만 뽑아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관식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좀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기본 강의 때는 충분히 천천히 다 설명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기본 강의를 이용해 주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 문제 3번 이따가 시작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